초등학생도 배우고 중고등학생도 배우고 대학생들도 배우려고 한다는 이 과목. 현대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해진 것만 같은 이 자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코딩입니다. 코딩은 프로그래밍과 같은 뜻으로 널리 사용되지만 사실 조금 다른데요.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코딩은 명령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C 언어, 자바, 파이썬 등의 프로그래밍 언어로 입력하는 과정이고, 프로그래밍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런데 코딩은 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코딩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컴퓨터공학과 소속이고요. 지금 현재는 외래 강사로 재직 중인 장은실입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코딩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최근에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 이렇게 코딩에 대한 열풍이 불게 된 배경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지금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이자 디지털 대전환 시대라고 하는데요. 어, 뭐 인공지능이니 빅데이터니 무슨 나노기술이니 뭐 등등 로봇이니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이 기술들을 가만 들여다보니 모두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을 알고 있어야 이 핵심 기술들을 개발할 수 있겠구나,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 우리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핵심 기술 보유해야 되고 이 핵심 기술을 어, 개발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해야 되는데 결국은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결론이 이제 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 인문, 뭐 사회, 과학 계열뿐만 아니라 공대생 포함해서 다 모두나 누구나 다 간단한 코딩 기술들을 익혀서 내가 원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배경이 된 것이죠.
과학기술의 발전에 이제 맞춰가지고 시대의 흐름을 탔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코딩을 배우는 사람들은 정말 많지만 코딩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코딩이 어떤 장점들이 있길래 그만큼 중요할까요?
어, 우리가 이제 핵심 기술 보유나 누구나 다 소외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코딩을 뭐 배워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어, 이런 기술들을 또 일반인까지 다 배워야 되는가, 기술 전문가들만 하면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앞으로 미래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또 디지털 대전환 시대인 이 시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꼽고 있는 미래 인재상이 있어요. 바로 문제 해결력입니다. 근데 이 문제 해결력을 우리가 기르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길러야 될까라는 부분도 또 전문가들이 또 많이 연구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컴퓨팅 사고력을 기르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컴퓨팅 사고력을 위해서 문제 분해하는 거 가르치고 패턴이 뭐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컴퓨팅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코딩인 것이죠. 조금 더 이해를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수학과 과학이라는 것은 문과 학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당연히 배워야 된다고 해서 배워왔단 말이죠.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논리적 사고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학습을 시켰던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컴퓨팅 사고력도 우리가 필요하니까 코딩 교육을 하게 된 것이죠.
이제 코딩이 중요한 이유가 코딩을 배우면 코딩만 잘하는 게 아니고 어, 미래에 필요한 능력까지도 광범위하게 늘어나기 때문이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문제 해결력, 그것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코딩을 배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코딩에 관심이 있긴 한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조언할 말씀만 해주세요.
아, 네. 아, 프로그래밍 언어는 정말 종류가 많죠. 제가 그동안 살아온 동안 다뤄왔던 프로그램 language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많은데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쉬운 문법으로 이루어져 있는 파이썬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처음 배우는 프로그램 language를 전혀 배워보지 않은 학생의 입장에서는 파이썬도 쉽진 않은데요. 제가 다른 언어들을 어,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파이썬이 가장 쉽고 또 하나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한다는 것인데요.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 language 중에서 파이썬이 항상 top three 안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인기를 가지고 인기를 받고 있는 language 중에 하나입니다. 네.
코딩을 처음 접할 때 너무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코딩 초심자들한테 해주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코딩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진 것 자체가 너무나 반갑고 고마운 마음가짐이고요. 어, 마, 이렇게 내가 좀 코딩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셨다면 벌써 절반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머지 절반을 꽉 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처음에 가졌던 그 호기심을 좀 약간 어, 좀 집중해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본인만의 방식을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입력을 해서 코딩을 해서 결과가 한 번에 나오지 않고 빨간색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를 많이 접하게 될 텐데요. 그것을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저는 한 번에 성공하는 걸 좋게 보지 않아요. 한 번에 성공하면 기억에 오래 남지 않아요. 그래서 에러가 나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이게 왜 이럴까라고 조금 어, 집중해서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오류를 없앨까라는 부분을 해결해 가다 보면 분명히 예, 코딩은 여러분들 이렇게 손아귀에 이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정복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해주신 좋은 조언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교수님 말씀처럼 사실 코딩이 어렵게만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마음 가지고 이번 기회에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딩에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화이팅!